기초 체력 단련은 기본. 발차기 하나로 유라시아를 가르는 누구보다 용맹한 잿빛 눈의 사나이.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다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북구 용봉동에 위치한 한 대학. 공부 열기로 후끈한 데가 있다는데
경상도에 비해서 경상도는 짧게 딱딱 한 단어씩 하죠. 그러면
외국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한국어 교육이 이루어지는 이곳.
말하지 않고 돌려 말하다 무슨 뜻일까요? 돌려 말하다.
아다르고 어다른 한국어, 어렵지만 열심히 공부 중인 다닐라 씨.
시시 해됐어요? 다 해됐어요? 저는 아니에요. 어렵죠?
러시아에서 약사로 일했던 다닐라 씨. 우연히 접한 한국의 매력에 푹 빠져 안정적인 직장을 접고 삼 년 전 한국에 왔습니다.
Said one, two, three, four, five. You keep me so alive.
봄 기운이 물씬 풍기는 대학교의 점심시간.
Alright, you by my side.
스름, здравствуйте.
Этот, какое дело?
Че, пойдем?
Пойдем куда?
Хорошо, пойдем куда, где обычно? Хорошо.
밥심은 만국 공통. 다닐라 씨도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친구와 함께 온 이곳은 평소에도 즐겨 찾는 음식점인데요.
안녕하세요. 떡국 하나 하고 치즈김밥이랑 사이다 하나 주세요.
그가 최고로 애정하는 한국 음식은 떡국. 일일 일떡국은 필수입니다.
떡국 너무 맛있어서 러시아에서 없어서 아쉬워요.
먹고 또 먹고.
반찬 주세요.
아니, 얼마나 드시는 거예요?
이 친구가 이제 맨날 운동을 하는 편이라서 이제 그 따라서 이제 밥을 더 많이 먹어야 되는 성격이거든요. 어, 저보다, 저보다 두 배로 먹는 것 같아요. 네.
어느새 국물까지 뚝딱. 마지막 하나까지 놓칠 수 없죠.
Жаль, что у нас в Москве не так много дешевых кафе, как в Корее. Всегда приходится дома готовить. У вас тоже в Казахстане?
У нас то же самое. Люди в основном дома готовят. И на улице, в ресторане дорого.
봄 타는 사람들이 나들이 갈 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다닐라 씨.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파이터의 자세로 운동에 나서는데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고 있습니다.
네, 잘해요. 저는 저랑 한번 싸우실래요?
에? 뭐, 무엇이라고요? 그래서 운동 좀 했다는 제작진이 나섰습니다. 꼼지락 대 철봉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자, 둘, 그리고 셋. 남자들 간의 자존심 대결. 바로 그때. 아이고야, 승리는 다닐라 씨에게 돌아갑니다.
잘했어요. 저는 더 잘했어요.
그 후로도 운동은 계속됐다고. 운동을 마치고 찾은 곳은 다닐라 씨가 가장 좋아하는 태권도장입니다. 한국에 와서 제일 먼저 시작한 태권도. 이젠 밥 먹는 것만큼이나 일상이 되었습니다.
태권도 진짜 한국 문화니까, 그리고 한국 나라 태권도야말로 유명해서 저는 공부하고 싶었어요. 처음에 왔을 때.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아니 잠깐, 아직까지 노랑띠인 다닐라 씨. 단순히 색이 좋아 계속 착용하고 있지만 햇수로는 삼 년차 베테랑입니다. 다닐라 씨는 무엇보다 태권도를 통해 한국의 예와 덕을 배웠다는데요.
네.
더불어 강한 정신력과 탄탄한 몸도 얻었답니다. 이런 그를 보며 다른 유학생들도 태권도를 시작했다는군요.
Мне кажется, что мой приезд за границу помог мне расширить кругозор и лучше узнать людей. Я познакомился здесь с людьми разных национальностей, и мне кажется, это хороший опыт.
이런 게 바로 스포츠 정신이죠.
오늘도 열정 넘쳤던 다닐라 씨. 하루를 정리할 때입니다. 내일 한국어 수업을 위해 복습은 필수겠죠.
전라도에서는 팔란 오랑캐요 라고 하고 충청도에서는 어서 와요 라고 말한다. 아이, 허벌나게 어렵네.
한국 생활을 하면서 새로운 꿈이 생겼다고 합니다.
Естественно, я хочу что-то новое, то, что я узнал в Корее, рассказать друзьям, которые у меня в России, как-то, ну, показать хорошие стороны Кореи, рассказать о хороших, о положительных сторонах Кореи у себя на родине. Это, кажется, любому человеку хотелось бы это сделать.
열정 만수르 다닐라 씨. 한국 생활이 기름이 되어 더 활활 타오르길 기대합니다.